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철학과의 이십 학번으로 재학 중인 변범수라고 합니다. 어, 우선 오늘 제가 중고등 학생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딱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째로는 어, 다양한 진로를 갖는 건 괜찮다. 그러니까 진로가 수시로 바뀌는 것도 저는 되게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로는 어, 다양한 활동, 그러니까 중학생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고등학생이실 수도 있는데 어, 다양한 활동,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든 아니면 학교 밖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든 다양한 활동을 해보는 게 저는 진로에 어, 많은 도움, 진로 결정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진로가 정해졌으면 어, 웬만하면 중고등학생 때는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우선 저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철학과에 재학 중인데요. 사실 철학과라는 학과가 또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아마 취업에 유리한 학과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왜 철학과에 갔냐? 철학과에 간다고 뭐 취업에 얼마나 도움이 되며 뭐 어떤 그런 어, 너한테 이득을 주길래 철학과에 갔냐? 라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. 어, 사실 제 원래 진로는 철학 쪽은 아니었고 사실은 교육 쪽, 그러니까 초등학교 교사나 아니면 중고등학교 교사가 되는 게 제 꿈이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윤리와 사상이라는 수업을 들으면서 굉장히 이제 철학이라는 학문의 매력을 느끼고 어, 철학과에 진학하게 되었는데요. 아니, 그러면 안 됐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철학과에 제가 와보니까 사실 철학과는 어, 한 문장으로 정의를 하면 그냥 생각을 하는 학문이거든요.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하고 어, 실제로 우리가 존재하는지 아니면 뭐 여러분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어, 다양한 상상력을 키워갈 수 있는 학과예요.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실 진로가 굉장히 수시로 많이 바뀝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로가 수시로 바뀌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두려움을 갖고 계실 텐데 저는 그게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뭔가 한 사람으로서 진로는 되게 중요한 영향을, 영향력을 갖게 되잖아요. 한 사람한테. 예를 들어서 만나는 사람도 다 직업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직업을 내가 한번 결정하는 순간 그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경험과 시간들이 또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하는데, 그런 점에 있어서 뭔가 진로를 그냥 한 가지만 생각하고 그 진로로 나아가기보다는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뭐 뭔지 생각하면서 내가 커피를 좀, 어, 좀 좋아한다, 커피 맛을 좀 안다 이러면 뭐 바리스타가 될 수도 있겠고, 뭐 축구를 좋아한다, 뭐 축구 선수뿐만이 아니더라도 뭐, 뭐 조기 축구회 같은 데 코치로 나간다든지 그런 분야가 되게 다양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직업, 직업 내지는 진로가 뭐 다양하게 수시로 바뀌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 안에서 대신에 하나를 결정했다면 최대한 열심히 노력을 하면 네, 되겠죠. 저도 사실 진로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. 어, 저도 원래는 교사였다가 뭐 한때는 철학 교수를 꿈꿨다가 지금은 또 창업을 생각하고 있는데, 뭐 여러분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어, 이런 어떤 진로를 선택할지 어, 생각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일단 대학교에 들어오면 사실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할 수 있거든요. 뭐 학생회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동아리, 또 동아리라고 해서 그냥 공부만 하는 동아리가 있는 게 아니라 대학교에는 뭐 스키 동아리, 뭐 아니면 뭐 유도 동아리, 뭐 그런 동아리들도 있기 때문에 동아리들을 비롯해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시면 뭐 진로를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드릴 말씀은 어, 다양한 활동을 해봐라 인데요. 사실 중학생, 고등학생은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활동들에 많은 제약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학교 안이나 학교 밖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 중에서 되게 많은 경험들을 쌓을 수가 있거든요. 저는 어, 인생에 있어서 경험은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, 경험을 많이 하면 되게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여러분이 꼭 성인이 아니더라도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최대한 다양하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어, 다양한 진로를 가지는 것, 어, 다양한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지 않나 싶어요. 저도 <clears throat> 어, 한 가지 사례를 들어드리자면, 저도 대학교에 들어와서 되게 많은 경험들을 했고 되게 많은 활동들을 했는데요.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두 가지를 꼽아보라고 한다면, 첫 번째로는 학생회에 들어가서 활동을 해본 것이고, 두 번째로는 창업한 친구들 옆에서 이제 도와준 적이 있었는데요. 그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. 사실 중고등학생 때는 학생회가 되게 뭔가 의미 없이 보이고 뭔가 좀 막 그냥 선생님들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고 뭔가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닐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그럼에도 뭔가 한 부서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경험들을 쌓는 게 어, 저한테는 되게 뭔가 의미 있을 것 같고, 또 중고등학생이라고 해서 뭔가 그런 거를 해보는 게 도움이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학생회 많이 들어가서 활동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도 사실 학생회, 대학교 학생회에서 디자인 국서에서 활동을 했는데, 뭐 간단하게는 카드뉴스 만드는 것부터 뭐 축제 포스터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뭐 온라인으로 전시회를 기획해 본다거나 하는 그런 활동들을 했거든요. 그런 과정이 있어서 되게 어, 디자인이랑 좀 가까워진 것 같고, 그리고 또 그걸로 인해서 또 생각해본 진로가 하나 또 있는데, 어, 뭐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라든지 핸드폰 모바일 앱을 뭐 이렇게 디자인하는 거죠. 그런 거라든지 <clears throat> 아니면 그래픽 디자이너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기 때문에 아무튼 어, 다양한 활동을 하면 여러분들이 진로를 뭔가 생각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창업, 어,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꿈인 창업하기인데요. 창업했던 친구들을 도와준 적이 있었는데 되게 뭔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사업적으로 되게 생각하는 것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재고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, 수요가 이 정도 예상이 되니까 알바생을 몇 명을 고용해서 이것들을 처리하면 뭐 고용에 들어가는 돈은 얼마고 여기서 수익으로 발생하는 돈은 얼마니까 이게 우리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가 나지 않고 플러스가 돼서 뭐 흑자 기업이 될 수 있다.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고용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브랜드 이미지를 잘 전달할 수 있을지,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대학교에 와서는 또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중고등학생이지만 다양한 활동들을 해볼, 해보는 건 네, 경험이 다 축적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사실 대학생의 본분은 저는 공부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제 모습도 그랬고 뭐 여러분들의 모습도 그럴 테지만 중고등학생 때는 할 수 있는 게 사실 공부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, 뭐 예체능 쪽으로 가는 경우 아니면. 네. 그런데 대학교에 오면 이제 사실 그 본분이 좀 학업보다는 약간 다양한 경험에 좀 저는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중고등학생 때 최대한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좋은 대학교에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별로 안 좋은 대학교에 갈 수도 있겠지만 사실 대학교에 뭔가 그 이름이 뭔가 뭐 취업에 아니면 뭐 진로 선택에 뭐 큰 영향력을 주는 시대는 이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충분히 제 친구들 중에서도 뭐 좋지 않은 대학교에 나왔을지라도 거기서 다양한 활동들을 해가지고 어 또 막 창업을 하고 이런 친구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단은 공부를 최대한 열심히 하셔서 뭐 최대한 갈 수 있는 한 좋은 대학교에 가면 이제 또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경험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네, 도움이 분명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중고등학생 때는 사실 노는 것도 좋지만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허락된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께서 네, 부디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네, 좋은 대학교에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여러분께 네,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세 가지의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모쪼록 다들 코로나 네, 로 인해서 좀 힘든 학교 생활을 하고 계실 테지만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을 응원하고 여러분들의 진로 선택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고려대학교 철학과 이십 학번 변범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